아, 요즘 동죽 많이 나온다는데 맛있겠네. 아따, 앉아있는 자세가 그냥 왕이네, 왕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.
아, 가을이다. 자, 농협 가서 맛있는 커피 한 잔 사 먹겠습니다. 오늘의 커피가 카페라떼가 진짜 맛있습니다. 맛있는데 한번 먹어볼게. 와, 진짜 가을이네. 벼도 다 비고 있네. 와, 날씨 좋다. 바다 한번 가보고 싶네. 바다 한번 갈까? 다음에는 바다 가야겠다. 와, 지금 벼 비고 있구나. 아, 오랜만에 본다. 크, 트랙터, 트랙터. 가을이다. 날씨 좋아. 요즘에 이런 데는 쯔쯔가무시 조심해야 됩니다. 함부로 앉으면 큰일 나. 옛날이랑 틀려가지고 골로 갑니다. 여기 처음 왔는데 잘 해놨네. 좋아. 야, 여기 뭐 하기 좋겠다. 잘 돼 있네. 여기 연꽃도 있네. 대형 호박잎이 있어. 야, 잘 해놨다. 시골, 시골. 시골 냄새 난다.
이게 탑정저수지가 잘 돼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사람들이 많다. 아, 잘 돼 있다. 저기 산속에도 있네. 드라이브 코스가 잘 돼 있어가지고 연인끼리 오기 좋습니다. 아, 여기 호텔도 있구나. 와, 카페 차 봐라. 바글바글하다. 아주 그냥 돈을 쓸어 모아. 와, 카페 차 봐라. 아, 여기가 출렁다리구나. 여기 출렁다리가 유명하다고 합니다. 사람들 출렁다리에서 많이 나오네. 이거는 낚시하는 차들인가 보네. 크, 잘 돼 있다. 와, 좋다. 조용하고 고요하고 마음이 편해져잉. 날씨가 시원하니까 진짜 편하긴 하다. 땀도 안 나고 걷기 좋고.
여기가 저수지가 잘 돼 있어가지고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고 여름에 여기서 제트스키를 많이 탑니다. 저수지가 엄청 넓어서 좀 뭔가 답답함이 해소되는 느낌? 진짜 잘 돼 있어. 시골길이 조용하고 좋아. 뭔가 좀 평화로운 느낌? 그런 게 있어. 여름아 잘 가라. 이번 여름 참 더웠다. 잉? 안녕이다.